자, 십일 번부터 우리 한번 쭉 해서 맞춰보자. 해보자. 시작. 이미 추출한 백 명에게 선호도 조사 삼십육 명이 선호한다 라고 했어. 야, 이 말 이미 추출했으니까 표본이지? 그러면 표본 중에서 삼십육 명 선호한다. 야, 이거 비율 얘기잖아. 비율. 그럼 표본 비율이 영 점 삼육이라는 거야. 맞지? 백 명 중에 삼십육이니까 백분의 삼십육이잖아. 백분의 삼십육. 써줄까? 어, 백분의 삼십육이니까 영 점 삼육이야. 음. 그러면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한대. 뭐를? 학생 전체의 선호 비율을. 아, 모 비율 추정하는 거구나. 근데 지금 모 비율의 신뢰 구간을 구하는 게 아니라 길이를 구하라고 했잖아. 그럼 길이는, 길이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두 배에 곱하기 여기다 뭐 쓰는 거니? 구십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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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자. 어? 자, 얘들아, 이 자리 뭐 때문에 쓴 자리야? 신뢰도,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 때문에 쓰는 거지. 오른쪽 끝값 기억나? 네, 다시 그려줄까? 여기다가 어. 자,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영을 중심으로 했을 때 여기 이게 무슨 얘기야? 마이너스 이와 이 여기 사이의 넓이가 뭐가 되는 거야? 영 점 구오가 되는 거니까 구오가 되는 여 오른쪽 끝값 여기를 여기다가 적으면 된다라고 했어. 어? 절대 주, 주, 중요한 거야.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자리는 무슨 자리야? 여기 자리는 표준 편차 자리야. 표준 편차. 그럼 뭐에 대한 표준 편차야? 지금 이거 뭔데? 그렇지. 표본 비율에 대해서, 표본 비율을 알고 있으니까 모 비율을 추측해봐라 라는 거잖아. 그럼 뭐를 갖다가 해야, 사용해야 되는 거야? 표본 비율. 그러니까 표본 비율에 표준 편차를 써야지. 야, 우리는 알고 있어. 표본 비율은 뭐를 따른다라고 알고 있니? 정규분포를 따른다라고 알고 있잖아. 어? 그지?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알고 있잖아. 그럼 여기서 뭐야? 정규분포 뭐라고 해야 되니? 여기는 평균, 그 다음에 표준편차의 P, 일 마이너스 P 여기에 제곱. 응? 자, 그때 이게 자, 이, 이 말을 선생님 깨, 괜히 했나 보다. 야. 자, 이 말은 여기에, 여기에는 뭐 별로, 어, 거시기 안 돼. 자, 얘들아, 여기 표준 편차는 뭘 써야 되냐면은 여기 표준 편차인데 루트 n분의 p hat 일 마이너스 p hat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알겠지? 어. 자, 그렇게 쓰면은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넣으면 되는 거잖아. 값을. 값을 한번 넣어보자. 이 곱하기 이 곱하기 루트 n 삼십육분의 p hat 영 점 삼육 영 점 삼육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삼, 영 점 육사. 계산하면 되지? 계산하는 게 조금 복잡하네. 어? 너희들이 계산해. 영 점 일구이. 어? 응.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그 다음 자, N명에게 자전거 사용에 대한 사용률이 이십 퍼센트였다라고 했어. 표본 비율이 어? 영 점 이다. 그러면은 이 도시 주민의 자전거 사용률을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할 때 모비율과 표본 비율의 차를 사 퍼센트 이하로 되기로 한다. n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어. 음, 자, 이 얘기 여기 밑에 있는 말로 한번 해볼까? 음, 여기 이렇게 써봐. 자, 이렇게 G 이가 영 점 구오가 되는 거야. 자, 구십오 퍼센트 영 점 구오가 되는 G의 범위가 이보다 작거나 같아. 절대값이. 그지? 근데 얘들아, 우리 요런 거 한번 해볼까? 음, P hat, P hat, P hat. <laughs> P hat은 뭐를 따르니? 정규분포 따른다고 그랬지. 그지? 그러면 P hat은 아까 정규분포 따른다고 했는데 여기다 뭘 썼니? P, 그 다음에 여기는 n분의 P 곱하기 일 마이너스 P 이렇게 적는다고 그랬잖아. 이거를 따라가. 이거를 따른다. 자, 그럼 여기에서 표준화할 때 어떻게 썼었지? 표준화할 때 P hat에다가 P를 뺀 다음에 표준 편차. 그럼 분산의 루트 씌워도 되는 거야. 루트 n분의 P의 일 마이너스 P를 해결을 했어. 음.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다가 갖다 넣어봐. 이거를 여기다가 갖다 넣으면 뭐가 되겠니? 여기는 절대값, 음, 절대값 p hat 마이너스 p 이렇게 쓰고 밑에는 루트는 어차피 절대값이니까 루트 n분의 p의 일 마이너스 p, 여기 이보다 작거나 같아. 이게 영 점 구오라고 그랬잖아.
그런데 얘들아, 여기에 있는 여기 P는 알아 몰라? 모르지. 모르니까 추정하려고 했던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뭘로 바꿀 수 있다라고 했어? 모비율 대신에 표본 비율로 바꿀 수 있다라고 통계학자 형님들이 다 증명해 놨단 말이야. 현생이 선생님, 여기는 왜 P를 안 바꿔? 야, 이 뜻은 표본 비율과 모비율의 차라는 뜻이잖아. 알겠니? 어. 그러면은 이게 이쪽으로 옮겨가 보자. 이쪽으로 옮겨와서 적으니까 여기는 뭐가 되겠니? P hat 마이너스 P 이 루트 n분의 P hat 일 마이너스 P hat 어, 요렇게 이게 영 점 구오야. 응? 다 됐네. 그럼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했을 때 어, 모비율과 표본 비율의 차, 모비율과 표본 비율의 차가 사 퍼센트 이하가 되게 하래. 이것보다 작거나 같을 때 영 점 구오가 되니까 사 퍼센트 이하가 돼. 이게 영 점 영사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네. 그지? 그러면 이거에 관련돼서 식을 한번 적어보자. 어? 따라서 이 곱하기 루트 n이 뭐야? 몇 명, 몇 명 뽑았는지 모르지. 어, 그렇지. P hat은, P hat은 영 점 이 곱하기 영 점 팔, 요게 영 점 영사 뭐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그럼 이거는 계산, 계산은 너네들이 해야지. 계산은 너네들이 하면은 얼마가 되냐면은 n은 사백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그래서 최소값은, 최소값은 따라서 n인 사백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사백이 답이 되는 거야. 알겠지? 어, 이거 너네들이 해줘. 어. 자, 십삼 번 봐보자. 자, 십삼 번 문제가 되게 되게 복잡해. 어? 되게 되게 복잡해. 그러니까 선생님 얘기 잘 들어봐. 자, 한 개의 무게는 한 개의 무게야. 사과 한 개의 무게야. 선생님 이거 한 개의 무게를 X라고 할게. 어? 이게 평균이 이십, 표준편차가 이인 정규분포 따른다고 한다. 자, 이거 정리하자. X는 정규분포 이십, 표준편차니까 이의 제곱, 여기 분산자리니까 이거를 따른다야. 그런데 이 제과점에서는 열여섯 개씩을 한 상자에 담아서 판매하는데 열여섯 개의 사과, 과자를 담은 상자의 무게가 요거 이하거나 요거 이상이면은 반품된대. 어느 날 이 제과점에서 출하한 과자 상자 백 개 중에서 반품된 상자가 일곱 개 이하일 확률을 요거를 이용해서 구하면, 그래서 단 사과 상자의 무게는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했네. 아이고, 이거를 어디서부터 설명을 할까? 음, 요런 거 해볼게.
얘들아, 여기에 어, 여기에 이렇게 봐봐. 여기 사과들이 있어. 사과들이 있는데 여기서 몇 개를 끄집어냈대? 열여섯 개를 끄집어내서 사과 상자 하나 만들었다? 이해되지? 그럼 사과 상자를 만들었다는 거는 이걸 다른 말로 무슨 말이야? 열여섯 개를 이미 추출한 표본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 이해되니? 어, 어, 이거 표본이야. 열여섯 개를 이미 추출한 표본이라고. 상자, 상자라는 말은 표본의 다른 말이 된다는 거지. 여기에서 상자라는 말은. 상자. 표본. 표본의 무게야. 표본의 무게. 이해됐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표본을 구했을 때는 보통 뭐를 구하니? 표본의 평균을 구하지? 맞지? 네, 여기 잘 봐봐. 여기 표, 열여섯 개, 열여섯 개 과자의 무게, 무게라고 한다면은 표본들을 다 더한 거 아니니? 열여섯 개를 다 더했단 말이야. 자, 그러면 그거를 선생님이 한번 써볼게. 음, 그냥 한번 써볼게. 어, 과자들이 몇 개 있니? 과자들이 열여섯 개가 있지. 열여섯 개가 뭐, 뭐 이야? 삼백육 점 팔팔 이하거나 또는 사과, 아, 이게 과자 열여섯 개가 삼백삼십삼 점 일이 이상이 반품될 확률이지. 확률, 선생님 지금 확률을 구하는 거야. 그런데 이 과자들을 다 더한, 더해서 여기를 내가 선생님이 십육으로 나눠볼게. 십육, 십육, 십육이야. 표본들을 더해서 십육으로 나눴다? 이건 무슨 얘기야? 표본 평균 얘기지? 표본 평균이 요걸 선생님 계산했어요. 계산하면은 어, 십구 점 일팔이야. 십구 점 일팔 더하기 이거는 뭐가 되냐면은 이십 점 팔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표준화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 표본 평균의 성질을 알아야지. 표본 평균은 뭐를 따른다? 정규 분포를 따르더라. 이 정규 분포 구할 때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위로 가야지. X가, X는 평균이 이십이야. 그럼 여기다 뭐 써야 돼? 이십 써야지. 그 다음에 표준 편차가 이면은 분산은 뭐라는 거야? 사지. 어? 아, 여기 있잖아. 여기다가 뭐만 하면 되는 거야? 표본 평균 할 때는 뭐만 적어주면 되니? 뭘로 나눠주면 되는 거야? 그렇지. 개수. 십육분의 이의 제곱. 이의 제곱이야. 이쁘게 쓰자. 여기 이십에 사, 사십육에 이분의 일의 제곱.
됐어? 잘 따라와야 돼. 그러면 이거를 표준화하면은 Z가 선생님 이거는 표준화했다. 마이너스 일 점 육사 더하기 G가 일 점 육사라서 여기에 여기에 이게 있네. 영 점 사오라고 있네. 그럼 마이너스 일 점 육사보다 작은 거니까 영 점 오에서 영 점 사오를 빼야지. 어, 그거 모르는 애들 있을 것 같아. 해줄게. 영이야. 여기가 마이너스 일 점 육사야. 여기보다 작은 거를 구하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 일 점 육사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근데 정규분포표에서는 뭐가 나와 있어? 영부터 일 점 육사까지가 영 점 사오잖아. 그러면은 여기 전체가 뭐니? 영 점 오니까 영 점 오에서 영 점 사오를 빼니까 영 점 영오잖아. 여기는 영 점 영오가, 아니, 파란색으로 적어야겠다. 영 점 영오잖아. 응? 그럼 영 점 영오가 몇 개 있어? 하나, 둘. 따라서 영 점 일이 되는 거네. 이해됐니? 그러면 야, 이게 선생님 영 점 일, 뭐가 이 영 점 일의 의미가 뭐지? 영 점 일이? 영 점 일이 상자가 상자가 뭐 될? 반품될 확률이야. 상자가 반품될 확률이 영 점 일인 거야. 이해됐지? 근데 지금 여기 보면은 백 개 중에서 반품된 상자가 일곱 개 이하인 거야. 그러면은 상자 백 개한테 물어보는 거야. 상자야, 상자야, 너가 반품될 거니 안 될 거니? 이 백 개 모두가 다 반품된다 안 된다를 말할 확률이 뭐야? 무슨 얘기야? 영 점 일이라는 거야. 야, 이거 뭐니? 반품된 상자의 수를, 자, 상, 반품된, 여기다 적어야겠다. 반품될 상자의 수를 y라고 한다면 y는 뭐를 따르는 거니? 이항분포를 따르는 거잖아. 백 개의 상자 중에서 반품될 확률이 영 점 일이라고. 어, 반품될 상자의 수를 y라고 한다면 이거를 따르는 거잖아. 그러면 적어보자. 야, 여기 위에 문제가 뭐니? 반품된 상자가 일곱 개 이하야. 그럼 여기서 식을 써보면은 반품된 상자의 수가 뭐야? 일곱 개 이하일 확률을 구하라고 그랬잖아. 이거를 구하려면 또 뭐 해야 돼? 표준화 시켜야지. 표준화. 그러면 표준화 시키려면 이항분포는 뭐를 따르는 거야? 정규분포를 따르는 거잖아. 요거 요거 곱하면 십. 그러니까 삼의 제곱. 응? 그러면 칠 빼기 십 나누기 삼. 그러면은 요거는 뭐가 되냐면은 G가 마이너스 일. 그래서 정규 이거를 이용하니까 영 점 일육이 답이 된다는 거야. 얘들아, 어렵지? 어? 자, X에서 뭘로 바뀌니? X바로 바뀌어. X바. 자, 다시 X에서 X바로 바뀌고, 그 다음에 X바를 표준화 시켰고, 그래서 확률을 구한 다음에 여기로 와서는 상자의 수, 반품될 상자의 수가 이항분포가 됐기 때문에 이항분포를 정규분포 시켜서 표준화 시켜서 답을 구했다. 야, 이거 되게 <laughs> 복잡하지. 한번 도전해 보길 바란다. 음, 자, 이제 큰 고비는 넘겼어. 이제 다 왔다. 알겠지? 조금만 힘내자. 음. 자, 십사 번. 하, 자, 정규분포. 어, 임의 추출. 여기에 신뢰도 구십 번, 신뢰구 길이. 길이 나왔네, 길이. 길이 나왔으니까 이 곱하기 구십오 퍼센트. 자, 이제 일 점 구육 적을게. 그 다음에 루트 n, 루트 n, 루트 n이 뭐니? 어, 모르지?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게 칠 점 팔사야. 그러면 요거 요거 이렇게 해서 나누면은 루트 n분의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뭐가 되냐면은 이가 되네. 루트 n분의 시그마가 이야. 그럼 이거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그러면은 요거를 뭐하니? 표준화 시키지? 표준화 G. 표준화 시키면은 여기서는 n 플러스 삼 점 구이 빼기 뭐 해야 돼? 어? 니네 혹시 이거 모르는 거 아니야? X 바는, X 바는 뭐를 따른다? 정규 분포를 따르더라. 뭐야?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이잖아. 그럼 여기서 표본 평균은 모 평균과 여기 똑같지. 그 다음에 모 분산에 뭘로 나눠야 돼? 표본의 크기 n으로 나누면 되는 거지. 그지? 그럼 표준화할 때 뭘로, 나, 뭘로 하면 돼? 표본 평균의 평균, 표본 평균들의 평균 여기 m 나누기 뭐 하는 거야? 표준 편차로 나눠야지. 그러니까 루트 n분의 시그마. 그러면 쫙쫙 아까 뭐라고 그랬니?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라고 그랬지? 그러면은 요거 빨간색 계산하자. Z 그럼 이분의 삼 점 구이니까 일 점 구육. 어? 그러면 일 점 구육보다 크거나 같은 거 표준 정규 분포표 시험에선 다 나와 있어. 어, 걱정하지 마. 그러면은 영 점 영이오가 답이 되는 거야. 자, 요것도 해보자. 요거. 와, 마지막이야 얘들아. 어, 선생님도 이제 잘 수 있어.
허, 얘들아, 지금 새벽 몇 시니? 한 시 십오 분이다. 자, 해보자. 어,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한대. 신뢰 구간의 길이가 L. 응? L이고 신뢰도 알 퍼센트로 추정하면 신뢰 구간의 길이가 요거래. 자, 그럼 해보자. 시청률이야. 그럼 이건 표본 비율이지. 표본 비율. 그러면은 길이는 이 곱하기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한대. 구십오 퍼센트로. 자, 여기 있는 거 한번 볼까? 여기 있는 거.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했을 때 구십오 퍼센트가 되려면은 영 점 사칠오가 두 개 있어야 되는 거 맞지? 그래서 여기 일 점 구육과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뭐가 영 점 사칠오야? 우리 복습. 여기까지가 영 점 사칠오니까 두 개 합하면은 음, 영 점 구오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에 오른쪽 끝값을 여기다가 적는다고 했어. 그 다음에 곱하기 뭐니? 모 표본 비율. 여기 뭐니? 표, 표, 표본 비율의 표준 편차를 적어야 되지. 그지? 근데 신뢰 구간의 길이를 구할 때 여기는 통계학자 형님들이 원래는 여기다가 n분의 p의 일 마이너스 p라고 적어야 되는데 모비율을 모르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적는다고 했지? 그지? 어, 됐어. 그 다음에 알 퍼센트로 추정하래. 그러면은 뭐가 되는 거야? 일 점 구육 엘분의 일. 아니, 아니, 일 점 구육 일분, 일 점 구육분의 일 L은 뭐야? 길이를, 이, 이 신뢰 구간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니? 앞에 뭐 달아야 돼? 이 곱하기 뭔지 모르겠어. 곱하기, 야, 여기에다 쓰는 거는 표준편차 쓰는 거잖아. 표준편차는 표본 비율의 표준편차니까 위에 거나 아래 거나 다 뭐 쓰면 되니? 이렇게 쓰면 되는데 통계학자 형님들이 여기에 뭐라 그랬어요? 쓴다고 그랬지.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때문에? 여기 일 점 구육은 구십오 퍼센트 때문에 적었지. 여기서는 뭐 때문에 적어야 돼? 알파 퍼센트 때문에 적어야 되니까 선생님 몰라서 K라고 적길. 그래서 요 두 개를 요렇게 한번 나눠볼게. 나눠보면은 어떻게 되니? 엘, 엘. 그럼 일 점 구육분의 일분의 일이지. 아니, 우선 적어볼게. 여기는 나눠주니까 일, 여기는 뭐 남니? 일 점 구육는 이, 이 없어지지. 그 다음에 여기 요, 요거를 여기다 적은 거야. 그럼 K, 그 다음에 일 점 구육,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는 같은 거지? Thank you.
그지? 그러면은 야, 니네 X건법 알지? 요래요래 곱하면 얼마니? K는 요래요래 곱하면 일 점 구육 곱하기 일 점 구육분의 일이니까 뭐니? 일이네. 일, 일, 일. K가 일이야. 야, 야, 야. 그럼 K가 일이라는 거는 여기 와봐. 아까 일 점 구육을 적은 곳이 오른쪽 끝 여기를 적은 거라고 그랬지? 그럼 일 점 구육 대신에 뭐를 적어 넣으면 돼? 일을 넣으면 되는 거야. K가 일. 그럼 일일 때 영부터 일까지가 얼마라고 그랬어? 영부터 일까지가 영 점 삼사일삼이지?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가 영 점 삼사일삼이니까 이게 알파 퍼센트로 추정했다고 그랬잖아. 여기가 영 점 삼사일삼이라면 우리는 뭐까지 해야 돼? 여기까지를 이렇게 해야지. 그러니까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라는 얘기야. 그러면은 영 점 삼사일삼 곱하기, 그러니까 따라서 영 점 삼사일삼 곱하기 이를 하면은 뭐가 되니? 육, 이, 팔, 육, 영 점 육팔이육이 되는 거야. 야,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할 때면은 여기에 넓이가 뭐였니? 영, 백분의 구십오, 영 점 구오였지? 그럼 반대로 영 점 구오는 몇 퍼센트야? 구십오 퍼센트잖아. 그러면 영 점 육팔이육은 몇 퍼센트야? 여기다 뭐 곱하면 되니? 그렇지. 영팔, 육팔이육에다가 백을 곱하면 되지. 그럼 육십팔 점 이육 퍼센트가 되는 거야. 알겠지? 육십팔 점 이육 퍼센트로 추정한 거야. 알겠니? 자, 우리 여기까지야. 얘들아, 십오 번까지 하느라 너무 수고 많아서 선생님이 설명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 자, 모르는 거 선생님한테 당당하게 물어보길 바래. 선생님이 아주 친절하게 가르쳐 줄게. 얘들아, 제발 공부 좀 해라. 부탁이다. <laughs> 잘 자. 어, 아니다. 잘 자면 안 되지. 공부해. 알겠지? Thank you. Bye bye.